안녕하세요. 엄마밥상입니다. 오늘은 건고구마를 나물을 볶아 보겠습니다. 이 건고구마는 뜬물에다가 한 3시간 정도 담갔다가 물에 한 30분 정도 삶은 거예요. 미리 삶아 놨습니다. 여기 300g이에요. 마늘, 다진 마늘 반 스푼, 밥수저 기준입니다. 요건 대파는 크게 한 스푼, 조미료는 반 스푼, 고춧가루 한 스푼, 깨소금 하나. 진간장은 5스푼 했습니다. 들기름도 5스푼이요. 이거는 삶아놨기 때문에요. 살짝 볶으셔도 돼요. 간이 배일 정도로 살짝만 볶으면 돼요. 예, 다 볶아졌습니다. 요 위에다 통깨를 살살 뿌려주세요. 건 고구마순을 맛있게 볶아보았습니다. 맛있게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